뭐 정해진 시간은 없겠지만은 요거를 중약불로 해가지고 뚜껑을 덮고 좀 졸이겠습니다. 요 국물을 보는 거지. 이제 한번 중간 열어봐야지. 간을 한번 봐야 돼요, 중간에. 제가 이거 졸이는 동안 자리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저녁 준비한다는 게 제 의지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. 이게 먹고 싶다는 거 해줘야지. 김치찌개? 여기도 고기. 애들이 당연히 고기를 좋아하지. 생선 먹게 생겼네. 자, 이제 원상복귀 하겠습니다. 삼겹살 굽는데 한 10분 정도 걸려요. 10분 됐습니다. 이게 딱 자박자박하게 국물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간을 한번 볼게요. 단맛, 짠맛 이거 다 됐거든요. 이거 매운맛도 된 것 같고, 아와미를 좀 놔주고 고춧가루 살짝만 해주고 조금만 더 졸여가지고, 지금 자박선이 요까지입니다. 이거 고기를 먹어도 자기 할당량이 있으니까 일단 한번 하나 줘보겠습니다. 아들내미 먼저 밥 먹는다고 해서 생고등어를 써서 그런지 맛있게 생겼습니다. 겉보기인 건지 모르지 속은. 딱 들어가지고 여기다 찍어 먹으라고.